안녕하세요. 한T영어입니다. 오늘은요, 분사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분사 들어봤죠? 그쵸? 근데 분사가 뭐죠? 제가 이제 현장에서 학생들한테 얘들아 분사 알지? 이러면 다 안 돼요. 뭐야? 현재 분사, 과거 분사. 근데 걔 뭐 하는 애야? 그러면 애들이 입을 꾹 다물어요. <laughs> 분사가 되게 많이 쓰이긴 하는데 실제적으로 뭐 하는 애인지는 잘 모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오늘 제가 확실하게 정리해 드릴게요. 분사는요, 여기 나와 있는 분사라는 건 한마디로 뭐다? 형용사입니다. 뭐다? 형용사다. 자, 그러면 형용사가 하는 일은 여러분 뭐죠? 그렇죠. 첫 번째, pretty girl, pretty처럼 이렇게 명사를 꾸며주는 명사수식. 그 다음 두 번째 뭐다? She is pretty. 그녀는 예쁘다. 그녀에 대한 설명, 주어에 대한 설명해주는 뭐다? 보어입니다. 자, 근데 보어는 두 가지 보어가 있죠. 무슨 보어? 주격 보어, 목적격 보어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크게 이렇게 명사 수식해주고 보어 역할을 하는 게 바로 뭐다? 분사입니다. 이해 가셨나요, 여러분? 자, 분사에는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현재 분사는 동사의 ing. 요거 우리 저번 시간에 배웠던 동명사랑 똑같이 생겼죠? 하지만 하는 역할이 달라요. 동명사가 어떤 역할을 하는지 궁금하신 분은 위에 카드 띄워드릴 테니까요. 꼭 공부하고 오세요. 그리고 과거 분사는 바로 우리 잘 아는 PP 형태입니다. 뭐 ed 붙고 요런 거 있죠? 요런 게 과거 분사입니다. 자, 현재 분사의 역할은 능동, 자기가 직접 할 수 있는 일, 그리고 지금 하고 있는 중인 진행입니다. 과거 분사는요, 자기가 직접 못하는 거, 당하는 거, 수동, 그리고 이미 끝난 완료의 일을 나타낼 때 과거 분사형을 씁니다. 여기까지 이해하셨나요? 어렵지 않죠? 자, 그러면 정확히 어떻게 쓰이는지 직접 예시를 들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현재 분사 보겠습니다. 명사 수식이죠. 자, 여기 보시면 I found a big ice 있습니다. 나는 발견했어. 큰 얼음을. 근데 어떤 얼음? 녹고 있는 얼음이에요. 녹고 있는 거니까 진행이죠, 여러분. 자, 녹다는 영어로 melt예요. 그러면 녹고 있는 진행이니까 현재 분사 melting을 적어줄 수 있네요. 그럼 여기 melting 적어주면 돼요. 녹고 있는 얼음 이렇게 됩니다. 뒤에 이렇게 명사 수식하는 역할 맞죠? 자, 그런데요. 이번에는 내가 큰 얼음을 발견했어. 근데 어떤 얼음? 지붕에서 녹고 있는 얼음이야. 그러면 어떻게 해주냐?
Ice melting on the roof. 이렇게 뒤에 써줍니다. 나는 큰 얼음을 발견했어. 근데 어떤 얼음? 지붕에서 녹고 있는 얼음. 이렇게 뒤에서 꾸며줘야 돼요. 이유가 뭘까요? 앞이랑 요거랑 차이점이 뭐죠, 여러분? 그렇죠. 뒤에는 말이 길죠. 뭘 데리고 나왔어요? 바로 on the roof라는 말을 데리고 나왔어요. 이렇게 부가적인 설명이 더 있을 때는, 좀 말이 길어질 땐 어디서 꾸며준다? 이렇게 뒤에서 명사를 꾸며줍니다. 이해하셨나요? 자, 그러면 이번엔 과거 분사로 명사 수식해주는 거 한번 볼게요. 자, 첫 번째. 나는 남자를 봤어요. 그런데 이 남자가 실려갔어. 어디로? 병원으로. 자, 근데 어떤 남자냐면 다친 남자예요. 다치게 하다가 영어로 injure예요. 그러면 다쳐진 거죠. 그래서 injured, 과거 분사예요. 이거는 수동이니까 과거 분사입니다. 이미 다친 남자를 봤어요. 자, 그러면 어떻게 해요? 다친 남자, injured man. 다친 남자가 실려가는 거 봤어. 이렇게 해주면 돼요. 그런데 두 번째 볼까요? 이 남자가 다쳤는데 어디서 다친 남자? 길에서 다친 남자를 봤어요. 감이 오죠? 뒤에 길에서라는 말이 붙어요. 그래서 어떻게 된다? Injured on the street 이렇게 됩니다. 남자인데 어떤 남자? 길에서 다친 남자를 봤어요. 다친 남자가 실려가는 거 봤어. 병원에. 이렇게 됩니다. 이것도 왜 뒤에서 man을 꾸며주나요? 바로 on the street이 뒤에 같이 나왔기 때문이에요. 이렇게 부가적인 설명이 있으면 앞에서 꾸며주는 게 아니라 어디서 꾸며준다? 뒤에서 꾸며준다. 까지 알아주세요. 자, 그럼 명사 수식은 우리가 잘 봤고 이번엔 보어 역할을 하는 거 보겠습니다. 자, 여기 게임이 있어요. 근데 게임이 되게 신나요. 자, 신나게 하다 영어로 excite예요. Excite입니다. 왜 이러죠, 얘가? 자, excite예요. 그런데 게임은 신남을 주는 거죠. 그래서 신나게 해주는 거니까 exciting이 됩니다. 이해하셨나요, 여러분? Exciting이 돼요. 근데 반대로 이 게임 때문에 내가 신나졌어. 그럼 난 신남을 준 거예요? 받은 거예요? 그쵸? 받은 거죠. 그럼 어떻게 된다? Excited가 됩니다. 이해하셨나요, 여러분? Exciting, excited 이 두 개 차이점이 뭐죠? 그렇죠. 이렇게 감정 분사라고 하죠. 감정 분사는 그 감정을 주면 ing, 감정을 받으면 pp 형태로 나타냅니다. 이해하셨죠? 그리고 둘 다 여기 있는 the game, he라는 주어에 대한 보충 설명이죠. 그래서 이걸 뭐라고 한다? 주격 보어라고 합니다.
주격보어. 둘 다 주격보어 역할을 하는 분사였고요. 두 번째 보겠습니다. 자, 나는 남자를 봤어. 근데 그 남자가 뭐 하는 거 봤어? 춤추는 걸 봤어요. 이 남자가 자기가 직접 춤출 수 있죠. 그래서 dancing이라고 해줍니다. 이해 가셨나요? 자, I가 주어, saw가 동사, him이 목적어, 목적격 보어 자리예요. 목적격 보어 자리인데 직접 할 수 있는 일이니까 뭐가 나왔다? 요렇게 ing, 현재 분사가 나왔어요. 근데 밑에 볼까요? 나는 주어죠. 봤어요. 그 차가 목적어죠. 자, 차가 직접 고쳐지는 걸 봤어요. 이렇게 돼요. 차가 직접 고칠 수 있나요? 아니죠. 그에 의해서 고쳐진 거죠. 그럼 이거 수동이네요. 그러면 고치다 fix에 뭐 붙을까요? fixed가 되겠죠. pp가 됐죠. 왜요? 차가 직접 고칠 수 있는 게 아니라 고쳐지는 거니까요. 이해하셨나요? 이것도 목적어 설명해주는 목적격 보어 자리죠. 그럼 이 두 개 다 무슨 보어다? 그렇죠. 목적격 보어입니다. 이해하셨나요? 제가 지금 말하고 있는 주격 보어, 목적격 보어 저게 대체 뭐야? 모르시는 분은요. 띄워드릴 테니까요. 카드. 문장의 형식부터 보고 오셔야 됩니다. 아셨죠? 문장의 형식부터 보고 오셔야 지금 제가 한 말이 무슨 말인지 더 정확하게 이해하실 거예요. 자, 오늘 분사 수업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분사 수업에서 아, 분사는 명사 수식이랑 보어 역할을 하는 형용사다 라는 것만 알아도 오늘 굉장히 큰 수익입니다. 하지만 조금만 시간 내서 오늘 한 부분 있죠. 오늘 공부한 부분 조금 더 정리해 주세요. 정리하고 그리고 암기하신다면 더 날로 날로 영어 실력이 성장하실 겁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내용으로 뵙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